할렐루야. 그럼 오늘 시간 본문 말씀을 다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창세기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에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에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아멘. 지난 십일월 이십, 십일월 이일 수요일 저녁에는요, 창세기 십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 노아에게 약속하신 대로 세 아들을 주셨습니다. 바로 셈과 함과 야벳입니다. 하나님의 원래 마음은 한 가지였습니다. 곧 그들 모두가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그들을 돌봐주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과는 반대로 죄악이 온 땅에 가득해졌습니다. 곧 하나님을 알기보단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자들로 가득했고, 그래서 죄악도 그 세력을 점점 더 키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사람은 점점 많아졌지만 그들의 죄악은 사라지지 않았고 오히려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곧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힘써 나아간 것이 아니라 그들의 두 눈에 보일 때 좋은 것으로만 나아가고 그들의 두 귀에 들릴 때 좋은 것만 듣기 위해 나아가며 하나님과 대적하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타락한 길로 걸어가게 된 것입니다. 바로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 더 많은 돈과 물질 그리고 더 많은 힘을 갖고자 했습니다. 그리하면 그들은 자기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살면서 자신의 생각대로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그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점점 더 악해지게 되었습니다. 서로를 속고 속이는 가운데 타락의 길에, 타락의 길로 걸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에는 창세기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세상의 죄악이 가득한 가운데 하나님은 노아의 아들 셈의 자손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셈은요, 야벳의 형입니다. 그리고 에벨의 조상입니다. 셈의 자손도 그 족속과 언어, 지방과 나라대로 크게 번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셈의 자손 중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했는데 그때 세상은 더욱더 나눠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곧 한 곳에 머물지 못하고 서로가 자신들이 원하는 사람들과 함께 뿔뿔이 흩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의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사실 구약에서 이 부분은요, 계속 등장인물이 나오고 그 인물을 통해서 자손들이 누구인지를 기록합니다. 이것은 우리들이 따분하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이처럼 기록한 목적은 하나님 한 분만이 죄악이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에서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주권으로 크신 계획과 간섭을 통하여 이루어가고 계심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곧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모든 삶은 결국 그 삶 가운데서 악을 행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죄악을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짓고 있는 가운데에서도 구원하시기 위한 뜻과 계획을 세우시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계보를 통해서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셈의 자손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 가신 것입니다. 이것을 구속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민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선민 이스라엘은 바로 셈의 계통에서 나왔으며 하나님 나라 건설을 이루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도 바로 이 혈통에서 태어나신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의 족보들은 단순하게 인물들만의 순서를 적어놓은 것이 아니라 그 순서조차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진리를 담고 있는 구원에 대한 역사, 곧 구속사의 간략한 축소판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건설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역사와 신앙은 절대로 나눠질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곧 우리의 삶 그리고 우리의 신앙은 절대 나눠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시는 역사 안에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모든 우리들 활동이 역사가 되는데 이 역사는 조금도 의심할 것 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시 가운데에서 쓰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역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위해선 반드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현실적으로 어둡고 암울한 현실 가운데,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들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우리가 괴로움을 당하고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이 우리들 삶을 돌보시지 않는 것처럼 생각하곤 합니다. 그리고 왜 이러한 일들이 나에게만 일어나고 있는지 좌절하고 낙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이 땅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듯 우리들 삶도 하나님의 세밀한 뜻과 계획 가운데 인도해 가고 계십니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개개인이 현재 서 있는 그 현 위치는 우리의 계획으로 우리의 힘으로 노력으로 나아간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돌보심의 결과인 것입니다. 따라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어떤 상황과 환경일지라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늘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들은 모든 사람들이 헤아릴 수 없는 참된 지혜요 신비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 곧 구속사는 우리 인간의 모든 지혜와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비록 우리들 눈으로 바라볼 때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우리들 경험으로 생각할 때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우리들은 우리 주님의 주권을 인정함으로 먼저 우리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방법을 찾기 전 먼저 우리 믿음의 중심을 다시 살펴보고 회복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무엇인가를 시작하기 전 먼저 주님께로 나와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 중심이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중요한 우선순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믿어 구원하기 위한 뜻과 계획을 세우신 우리 주님을 믿음을 가지고서 목소리 높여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특별한 은혜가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죄로 가득해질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오직 한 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뢰함으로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의 귀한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 개개인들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사랑하고 믿어서 지금의 위치와 지금의 환경 가운데서 절대로 낙담하지 않도록 영적으로 깨어 있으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 시간 오늘의 본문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을 다 함께 살펴볼 텐데요. 제가 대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사마엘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는 셈의 자손도 그 자손과 언어, 지방과 나라대로 번성했습니다. 그리고요, 홍수 후에는 자손들이 나눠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들 모두가 언어적으로 구분되었습니다. 지역적으로 구분되어졌습니다. 민족적으로 구분되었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분명하게 구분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나눠지기 시작했어도 그 가운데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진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이 세상을 바라봐도 세상 논리에 따라 돈과 권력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세계 곳곳에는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고 분쟁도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과 분쟁이 있는 곳에서 서로가 자신들이 참된 선이라고 스스로, 스스로를 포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쟁과 분쟁은 곧 모든 사람들에게 멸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세상적인 논리에서 벗어나 돈과 권력에 집중하고 있던 우리들의 모든 관심을 오직 한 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향하도록 영적으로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곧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미 이 세상은 십자가 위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하늘로 올라가셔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아래에 놓여 있습니다. 두려움을 가져다 주는 사탄의 권세도, 그리고 사탄에 이용당하고 있는 악인의 권세도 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발 아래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 이처럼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따라서 우리 모두는 곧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모든 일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영적인 싸움을 싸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무조건 이기는 것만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야말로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승리가 되고, 더욱이 영적인 싸움을 통해서 우리들은 주님을 더욱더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하루하루 주어진 시간들 가운데 믿음의 성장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서 우리 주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예배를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여서 올바른 영적 분별력을 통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도 믿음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세상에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바로 믿음의 순서입니다. 곧 우리들에게 신앙 계승자가 될 만한 그 믿음이 있는지를 알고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일들에 주님이 우리 삶의 최우선순위가 되어 오직 주님의 뜻 안에서 우리의 삶이 나아갈 수 있도록 영적으로 항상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온 세상이 혼란스럽고 온 세상 가운데는 불안하며 고통과 괴로움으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들 믿음을 지키기 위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중심을 잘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 각자에게 주어진 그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이 세상에는 어두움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소망은, 소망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지금도 멈추지 않고 있으며 어둠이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소망이 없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밝은 빛과 참된 소망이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그 마음을 비춰주시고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소망하며 믿음 안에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요, 하나님의 은혜로운 돌보심 아래 있습니다. 비록 인간의 죄로 인하여 세상에는 소망이 없지만 하나님이 구원 역사를 이끌어가고 계시기에 우리들은 참된 소망이 되시고 참된 빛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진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참된 영적 지혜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현재 부정적이고 두려움으로 가득하다 할지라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어진 시간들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주님의 진정 기뻐하시는 복된 자녀들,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도 이 수요 저녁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이 귀한 성전으로 불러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창세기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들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죄로 타락한 가운데에서도 셈의 후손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푸심으로 구원 역사를 진행하시고 또한 그 모든 발걸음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깨우쳐 주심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이 세상 속에서 아무런 소망도 기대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지금도 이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아무런 소망이 없지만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소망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유혹과 시험을 통해서 그 삶이 괴롭습니다. 그러나 주님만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각자의 자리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그리고 우크라이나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모든 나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죄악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전쟁의 위험 가운데서도 참된 평안함을 얻게 해주셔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린 헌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드린 손길 주님이 하시오니 한 분 한 분 그 마음들의 소원 응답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헌물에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가 세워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 지키시고 동행해 주심을 감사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